아유, 그분들 마감도 못하게 막 마감 안 되면 마감 안 된다고 막 소리치고 하면서 피자도 엄청 싸구려를 사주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뭘 느끼냐면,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오늘 이사보에서는 우리가 이제 세일즈를 하게 되면 연봉 일억, 이게 약간 좀 상징적이잖아요. 그렇죠? 어, 누구나 이제 세일즈를 할 때, 아 그래, 나 좀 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지금보다는 내가 좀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세일즈에 뛰어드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고 뛰어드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데, 사실 현장에서 이제 세일즈 하다 보면은 야, 이게 또 쉽지 않구나, 사실 그런 걸 또 많이 느끼실 거예요. 물론 더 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오늘은 요즘에 이제 제 이메일로 처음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도 메일을 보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저희 지점장만 믿고 저희 관리자만 믿고 여기 들어갔는데 하, 진짜 힘듭니다. <laughs> 이런 메일이 되게 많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우리, 우리가 세일즈 하는 거잖아요. 처음에 내가 뭔가 기대했던 것과 좀 다르면 나중에 좀 속이 상해요. 뭐 한두 가지가 이제 뭐 속이 상하면 상관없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이제 점점 점점 쌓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영업을 하시면서 처음 이제 좀 뭐 준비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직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될 수 있는 영상인 것 같아요. 제가 잊어버릴까 봐 여기다 좀 적어놨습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가 누구나가 이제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한 연봉 일억 정도 이상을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보니까 그 정도 하려면 물론 내 스스로 역량이 굉장히 뛰어나서 하는 분들도 거의 뭐 상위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분들도 계시지만, 결국 어떤 사람과 어떤 환경에서 일하냐가 진짜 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연봉 일억을 만들어주는 어, 그런 관리자를 만나는 그런 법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담아볼게요. 또 반대로 말씀드리면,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좀 관리자나 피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환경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자, 어떤 관리자를 피해야 되냐? 자, 첫 번째, 수수료로 뭔가 딜하려고 하는 관리자들 있죠. 그런 관리자들은 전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은 뭐 무조건 수수료 내가 이만큼 줄게 일로 와, 그런 분들은 모두 피하라는 게 아니라, 결국 수수료로 당신 예전에 해왔던 연봉 이 정도인데 내가 그 정도 대비해서 두 배 보증해줄게요, 뭐 세 배 보증해줄게요, 나 믿고 이렇게 해봅시다 라고 조금 심하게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근데 이제 처음 업계에 들어오다 보면, 이건 보험업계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합을 맞추는 과정인데, 특히 보험업계는 제가 봤을 때 그게 좀 더 있다는 거죠. 돈으로서 뭔가 하려고 하는 거. 그런데 물론 지금 당장은 내가 이 어떤 회사를 선택하거나 어떤 사람을 선택할 때, 아, 내가 받던 연봉의 뭐 일 점 오 배, 두 배를 더 줘. 그래서 아 그래, 이왕이면 내가 할 것만 여기서 좀 더 많이 받고 시작하자 라고 이렇게 선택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물론 그 선택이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막 이제 다양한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결국 수수료로 딜을 하려고 하는 관리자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그 조직에 별로 미련이 없는 거예요. 왜? 관리자들도 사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관리자들도 그 회사에서 뭐 뼈를 묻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 뭐 보험회사건 어떤 회사건 가장 그 회사의 주인은 뭐 임원들도 아니고 관리자들도 아니에요. 그냥 그 회사의 진짜 일반 정직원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 회사를 꾸려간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만약에 뭐 보험 세일즈를 시작하려고 해. 그런데 우리 회사로 와. 우리 회사 연봉 어, 내가 좀 더 뭐 정책지원금이나 이런 거 좀 더 맞춰줄게. 더 잘해줄게. 그래서 수수료로 뭔가 딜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저는 조금은 피하셨으면 좋겠다. 제가 이 세부적인 이유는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내가 만약에 뭐 지점장이고 뭐 지사장이고 요즘에 너무 직책들이 많아요. 그렇죠? 뭐 대표님도 많고, 그렇죠? 워낙 직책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직책이라던가 어? 그리고 야, 우리 회사는 이렇게 잘 돼 있어. 야, 우리 지점은 이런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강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정작 내가 그 지점에서 가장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야 될 그 관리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관리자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지점장님이면 지점장님, 아니면 지사장님이면 지사장님, 아니면 뭐 대표님이면 대표님, 그 어떠한 사람을 보고 우리가 그 지점이라던가 그 조직을 선택하는 건데, 그 기준 자체가 그게 아니라 외부적인 조건으로 넘어가잖아요. 회사라든가 어떤 우리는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많아, 우리는 어떠어떠한 것들이 많아, 이제 이런 걸로 넘어가면 나중에 일 번과 똑같아요. 알맹이가 없고 껍데기만 있는 조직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제가 이것도 결이 비슷한 거는, 결국 내 스토리가 없는 관리자는요, 뭐 더 좋은 조건을 찾아서 내 조직을 데리고 계속 움직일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엔 그 생각이 아니더라도. 그럼 너는 처음에 들어갔다가 내가 선택한 처음 관리자에 따라서 계속 움직일 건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사람을 보고 뭔가 선택한다는 거는 그 사람, 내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갖는 그 관리자의 성장 스토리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 성장 스토리가 없다 그러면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요즘에는 그 성장 스토리를 어디서 확인해요? 그렇죠. 블로그라든가 유튜브. 반드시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고 있는 분들한테 저는 어, 가셔서 일을 좀 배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분들은 그 조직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이 업에 대해서 안 하는 분들보다 좀 더 오래 할 가능성이 높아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세 번째는 관리자인데 영업 개수만 아직도 쪼는 분들이 있어요. 뭐 제가 예전에 현장에 있을 때도 뭐 십 년이 훨씬 넘었을 때도 그때는 뭐 원수사도 그렇고 그때는 지에이가 많이 없었을 때니까 그때는 목표를 어떻게 했어요? 그냥 목표 주고 주간 목표로 그냥 다 때려서 막 화가들이 이제 많잖아요. 막 다 그리고, 그쵸? 근데 요즘에도 그러는 조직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조직들이 제가 봤을 때 없을 수가 없어요. 물론 회사에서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관리자가 그러한 성향이고 뭐 목표대로 그, 그 조직 움직이면은 조직은 이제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업에 대한 목표, 그리고 동기부여를 해줘, 그리고 개, 영업 개수에 대한 것도 뭐 같이 하자고 해. 그렇게 하면서 뭐 같이 쪼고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뭐 어떠한 다른 환경을 구성해 주지 않은 채 그냥 무조건 목표만 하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즘 이제 이공사공 보험에서도 앞으로 적어도 이천사십 년 이상까지 세일즈를 하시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 채널 하셔야 되는데, 관리자로서 어떤 마케팅 능력도 전혀 없고, 예를 들어서 우리 설계사 분들을 어떻게 조금 더 잘 포장지를 입힐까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은 채 그냥 목표에 대한 것만 계속 쪼고 동기부여만 한다. 근데 그런 조직은 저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성장 가능성이 없잖아요. 결국 목표라는 거는 세일즈를 하면서 누가 안 하고 싶어요. 근데 그, 그 목표를 할 때 이전까지의, 이전까지의 금융 환경과 보험 시장은요, 그냥 관리자들 그냥 쪼았다고요. 그냥 이거 해요, 이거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안해서라도 막 마음 약한 분들이 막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예전에 그런 게 너무나 싫었단 말이에요. 아니 본인들은 잘 살면서 가장 지금 힘들고 영업 안 되는 분들이 막 그리고 있어. 왜 그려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 우리 지점장이 너무 불쌍하대요. 아, 진짜 불쌍한 건 우리인데, 이게 저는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거 보면서 약간 앞뒤가 사실 안 맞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세 번째는 이 부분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목표라는 거는 영업 조직에서 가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 그런데 그냥 막 예전처럼 무슨 뭐 세뇌교육 하듯이 그런 동기부여만 해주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마케팅 능력들이나 그런 것이 없이 그냥 막 뭐 세뇌 받듯이 동기부여를 하고 그러면은 별로 전 비전이 없다고 본다. 그리고 네 번째, 아 이건 제 옛날 그 스토리인데, 처음 세일즈 현장에 나갔을 때 저희, 어, 저희 그때 저희 관리자가 있었죠. 와, 근데 돈을 지독하게 안 쓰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무조건 돈을 안 쓰는 관리자가 나쁘다가 아니라 운용비라는 게 그때는 많이 나왔어요. 물론 요즘과 그 당시는 물론 다르긴 하지만 그 당시에 저희 운용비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뭐 설계사분들한테 사주는 거는 매주 금요일날 마감 때, 와, 이거 뭐 피자헛도 아니야. 그, 그 당시에 피자 애땅, 아직까지 기억합니다. <laughs> 피자 애땅. 피자 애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유 그분들 마감도 못하게 막 마감 안 되면 마감 안 된다고 막 소리치고 하면서 피자도 엄청 싸구려를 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뭘 느끼냐면, 돈은 사실 많이 벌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오래 생존하느냐? 뭐 본인은 생존할 수 있겠지만 보험산업의 이미지를 좀 결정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표면적으로는 뭐 운영비를 지독하게 아끼는 사람을 만나지 말라라고 했지만 결국 그거는 사람의 마음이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됐든 간에 세일즈를 시작하시고 뭐 이직을 하려고 하시고 하는 거, 결국 내가 또 다른 뭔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든다고 하는 건데, 결국 사람 대 사람으로서 존중받는 그러한 환경에서 저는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어? 그냥 무조건 돈만 아껴. 그 돈을 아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설계사 분들을 위해서 뭔가 뭐 동기부여할 수 있는, 자기 개발할 수 있는 뭔가 환경을 마련해 준다면 괜찮은데, 그 돈을 다 나중에 보니까 다 in my pocket이야. 그러니까 그런 관리자들은 정말 제가 봤을 때 최악이라는 거죠. 이제 사람들 만나면 알잖아요. 어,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을 얼마나 주냐. 근데 그거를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제가 느낀 거는 운용비를 정말 저렇게 쓰기, 썼기 때문에 와 정말 너무 야, 도대체 뭐지? 어, 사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 번에는 보일 수 없지만 몇 번 이제 여러분들이 이직을 하시거나 뭐 좀 만나다 보면 보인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자기 개발하지 않는 관리자. 어, 저는 그런 관리자는 절대 좀 피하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그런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되게 자기 개발 욕구도 강하고 정말 마음도 좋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조직원이 늘어나지 않는 분들이 있어. 되게 안타깝죠. 가슴 아프죠. 근데 그런 분들은 한마디로 너무 순수하고 너무 퍼주다 보니까 돈을 못 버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험업계에서 돈 번 사람들이 예전에 보면요, 얄밉게 하는 분들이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어, 저는 이제 자기 개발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결국 관리자의 위치, 결국 이제 우리가 들어가는 거는 회사를 보고 사실 들어가지 않아요. 결국 그 회사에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선택하는데, 나하고 지금 협상을 하는 이 대표가, 이 사람이, 이 관리자가 자기 개발을 하지 않는다. 그럼 그 조직은 언젠가 조직이 빠그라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관리자가 어, 내가 막 기대하는 퍼포먼스는 아니야. 근데 그런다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뭐 자기 개발도 하고 이것저것 분야에 대해서 호기심도 많이 갖고 있고 설계사분들을 위해서 많은 이렇게 뭐 교육을 하려고 이런 노력들을 하고, 이런 것도 우리가 다 느낌 by 느낌으로 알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분들을 저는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짧게 이제 정리를 해봤지만, 지금 처음 보험회사를 선택하시든 아니면 뭐 이직을 하시든 오늘 말씀드리는 이 다섯 가지 조건을 잘 고려해 보시면, 사실 이 다섯 가지 조건을 다 어떻게 퍼펙트하게 맞춰요. 사람이니까 못 맞추죠. 그런데 최대한 이 조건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런 환경과 이런 관리자 밑에서 일을 하신다면 연봉 일억은 언젠간 저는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돼요. 왜? 적어도 이런 분 밑에서 이런 분과 함께 일을 하신 분들은 오래 갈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시는 거니까. 지금 당장 보험업을 시작하고 뭐 삼 개월 있다가 엠디알티 된다, 뭐 씨오티 된다, 물론 그것도 좋지만 결국 이천사십 년 이상까지 우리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런 메일들 좀 많이 와 있길래 오늘 이 말씀 드렸고요. 여러분들 이직을 하시든 새로운 직장을 구하시든 꼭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댓글로 아 그래 뭐 회사를 처음 만나거나 이직할 때 이거는 꼭 보고 가라, 요 한 가지 있죠. 요 한 가지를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또 다른 분들이 그 메시지를 보고 아 그래 이런 것들을 보고 가봐야지 라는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생존하세요.